와이씨켐 직장인 종목. 와이씨켐은 삼분의 일만 팔고 갈게요. 와이씨켐 단기 하나 살게요. 와이씨켐.
와이씨켐은 없으시면 백 주만 소심하게 입진을. 와이씨캠도 이게 일자 살게요. 와이씨캠 해왔던 건데, 반도체가 모든 게 유리기판으로 다 바뀔 건데 앞으로 요, 요런 게 기술을 갖고 있는 겁니다. 에스케이씨가 제가 바닥주로 줬잖아. 그죠? 팔만 팔천 원 구매할 때 신용으로 찍으라 그랬어요. 근데 에스케이씨가 그때는 밑에 했어. 지금은 많이 올랐어. 이게 유리기판 하는 데거든. 에스케이씨가 미국에. 근데 에스케이씨 자회사고 하는 데가 에이치비테크놀로지고, 이게 다 연관이 있는 겁니다. 이게 그냥 내가 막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제 말 이해되시죠? 이런 게 전부 유리기판 하는데요. 필옵틱스, 그 다음에 와이씨캠, 에이치비테크, 에스케이씨, 삼성전기. 삼성전기도 신용으로 찍으라 그랬잖아요. 첫날에. 그 다음에 대기업 중에 이제 유일하게 안 간 게 하나 있어. 대기업 중에 유리기판 그거를 하는 애인데 유일하게 안 간 종목이 하나 있지.
기가버스는 대기업은 아니고, 기가버스도 유리기판인데, 이게 다 그런 큰 그림이 있어요. 내가 막 대나키 하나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기가버스도 에스케이 자회사하고 샘플 테스트 하고 있어요, 지금. 미국에서. 미국, 아메리카, 어? United States America, 거기서 하고 있다니까. 되게 되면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지, 그쪽으로. 그러니까 유리기판을 엄청 많이 만드는데 그걸 테스트하는 데가 기가버스예요. 나중에 이제 이걸 얘 테스트를 해야 돼. 불량인지 아닌지를. 그게 하게 되면 기가버스가 다 한다고요. 그럼 얼마나 많은 수요가 필요하겠어요. 내가 진짜 이 버스 아니야? 내가 버스라면 버스지. 말이 많아. 버스나 택시나 지하철이나 그게 그거지. 길이가 좀 틀리지. 아무튼 다 그런 큰 그 저 뭐냐 어? 뭔 말인지 알죠? 다 그런 거지 뭘. 뭐가 뭐가 삼성 삼성 전기 그니까 삼성 전기도 그거라니까. 근데 이제 대기업 중에 안 오른 게 이제 하나 있지. 그거 이제 다음에 좀 상황을 봐서. 유리기판 쪽인데 대기업인데 이건 아직 지금 소스가 남아 있어요. 좀 이렇게 무르익으면 삼성전기는 저번에 했고요, 밑에서. 제가 진짜 얼마나 똑똑한데요. 진짜 내가 말 안 해서 그렇지. 이런 걸 내가 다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전선주도 한 번도 안 오르다가 내가 어저께 시간외로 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올라가잖아. 그죠? 그 전에 다른 그 전, 저기 뭐냐. 진짜 내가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밑에서 주는 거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냥 무조건 홀라당 다 팔아 먹어보니까 얼마나 싸게 저점에서 잡아주는데 맨날 목표가가 얼마냐, 어디다 팔아야 되냐고 그러고 있으니 무슨 대화가 되겠냐고. 유리기판주 저점 춤에